So let me try. <laughs> 맥주를 조금 마셨더니 벌써 얼굴이 좀 발그레해졌어요. 저희는 지금 어, 감자를 심으려고 하거든요. 할머니 집에도 감자를 심었는데, 감자 심고 나서 또 남아가지고 여기 여름집에도 심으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따가 사우나를 할 건데, 여기 나무 여기다 실어가지고 올 거예요. 저희는 지금 약국 시장 내 가족들이 쓰는 메인 코티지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길 끝에는 이제 웨인 코티지가 있고 저쪽에 집이 저희가 머무르고 있는 집이에요. 저거는 원래 다른 사람 여름 집이었는데 옛날에 이제 판다그래가지고 저희 신랑 어머님께서 사셨고 이거 여름 집은 신랑 친할아버지께서 직접 지으신 여름 집이에요. 그리고. 저쪽에 바로 집이 또한채 있거든요. 그거는 어, 그것도 친할아버지가 직접 지으신 건데 지금 어, 신랑 고모님이 쓰시고 계세요. 이거는 약간 지붕이 거의 주저앉아가는 창고. What is that? are <laughs> Oh, it's So now we are putting this. Shall yes. I open? Yes. Is it smelly? No. Is it liquid? No. It's a small brand. Wow, it looks interesting. It's like a pebbles. Mm. What is it? What's made of? ソチクリーン。<Thank> 또 여기 살기 전까지는 감자를 어떻게 심고 캤는지도 몰랐는데, 이런 감자를 진짜, 감자에 싹이 난이 감자를 땅에다 심으면은, 안에서 이렇게 뿌리가 뻗어, 뻗어나가면서 감자, 감자, 감자 이렇게 달리더라고요. Uh, when will it be ready? By August? July? July. July. 지금 5월 20일? 그 정도인 것 같고요. 그러면 7월이면은 이제 수확해서 먹을 수 있대요.